가진 건 쥐뿔도 없지만
꿈과 로망은 국가 권력급인?
이십 대의 솔직하고 발칙한 돈 이야기.
머니.
책!
요즘 현금 쓰는 사람 있어? 나는 카드 열어보니까 오천 원짜리 한 장도 없더라.
난 약간 비상금 느낌으로 만 원 정도 들고 다니고 있는 것 같아.
오, 나는 초등학교 이후로 현금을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맞아. 나는 현금 생길 때 보면 가끔 잔돈 지갑에 쑤셔 넣거나 바지 주머니에 쑤셔 넣는 정도야. 다들 카드 쓰지?
응, 카드 써.
엄카 아니야?
엄카 아니지. 나도 이제 성인이 된 지 몇 년이나 지났는데. 당연히 내 카드야.
나는 가끔 카드도 안 들고 다닐 때도 있어. 그냥 삼성페이 써버리면 되니까.
요즘은 결제하는 수단도 성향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어, 맞아. 현금 있고 카드도 있고 삼성 애플페이 또 지역사랑 상품권, 그냥 상품권까지도 정말 다양하더라고.
그러면 오늘은 이십 대들이 사용하는 소비 수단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좋아. 다들 카드 쓴다고 했잖아. 어, 어떤 카드 써?
나는 이거.
오, 같은 카드 쓴다.
어? 똑같네? <laughs> 나는 주거래 은행이 국민은행이거든. 그래서 국민은행에서 발급한 K패스 카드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
아, 난 색상도 튀고 디자인이 예뻐가지고 이 카드를 사용하고 있어.
나는 캐릭터 그려진 카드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캐릭터가 그려진 카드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
오, 예쁘다.
뭔가 디자인이 귀여우니까 자주 쓰게 되더라고.
음, 그런데 카드 고를 때도 디자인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카드를 매일 쓰는 거잖아. 근데 디자인이 안 예쁘면 잘 안 쓰게 되더라고.
음,
맞아. 그래서 카드사에서도 약간 브랜드 마케팅 하거나 아니면 이미지 같은 걸 좀 이쁘게 해서 그렇게 마케팅을 한다고 들었어.
아, 그런데 솔직히 디자인도 중요한데 혜택도 진짜 중요하지 않아?
맞아. 최근에는 체크카드도 할인 혜택이 많아졌잖아. 그래서 나는 커피 할인이나 영화 할인 같은 그런 할인을 전월 실적을 잘 채워서 사용하고 있어.
나도 이 카드가 약간 편의점이나 아니면 교통카드로 이용할 때 혜택이 많이 돼서 자주 쓰고 있어.
은행마다 다양한 카드 혜택들이 있잖아. 그런 것들을 좀 잘 비교해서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아. 나는 디자인 때문에 카드를 고른 적이 있었는데 그건 혜택이 너무 별로였어서 그 다음부터는 손이 안 가더라고.
결국엔 디자인이든 혜택이든 내 생활 패턴에 맞게 구매해야 오랫동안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어떤 카드는 편의점에서 혜택이 많이 되고 어떤 카드는 영화관에서 혜택이 많이 되고 또 어떤 카드는 놀이공원에서 혜택이 많이 되니까.
맞아. 나도 다음에는 내 생활 패턴에 맞는 카드를 써보려고 해.
근데 다들 신용카드 써봤어?
음, 나는 올해부터 신용점수 올리려고 올해 초부터 꾸준히 사용하고 있어.
음.
난 약간 내 소비 습관이 아직 좀 과소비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신용카드는 아직 시도를 안 하고 있어.
근데 신용카드는 과소비를 유발할 수도 있으니까 처음 쓸 때 좀 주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대신에 장점은 있는 것 같아. 큰 돈을 쓸 일이 있거나 아니면 미리 결제를 하고 나중에 갚으면 되니까 그런 점이 장점인 것 같더라고. 물론 공짜는 아니지만 말이야.
그래도 내가 직장인이 되면 월급을 일정하게 받으니까 좀 쓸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도 해. 그래도 한도 대비 일정 비율 이상 쓰면 신용점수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하니까 좀 주의해서 써야 될 것 같아.
맞아. 신용카드 같은 경우는 약간 할인 혜택이 되게 많잖아. 다양하고. 근데 나는 체크카드를 더 쓸 것 같은 게 왜냐면 체크카드는 신용카드에 비해서 소득공제율이 높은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직장인이 되더라도 신용카드보단 체크카드를 더 자주 쓸 것 같아.
근데 나는 큰 돈을 쓸 일이 있을 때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서 발급받은 상태 그대로 두려고.
결국엔 자기 스타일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 뭐 약간 할인 같은 거 많이 받고 싶거나 아니면은 결제 대금을 나중에 갚는 형식으로 취하고 싶으면 신용카드를 사용해도 되고 소득공제율이 더 높은 것을 선호하거나 아니면 한정된 금액 내에서 사용할 때는 체크카드가 더 좋은 것 같아.
요즘 지역화폐 쓰는 친구들도 많더라. 다들 써봤어?
아니, 나는 아직 써본 적 없어.
나는 써봤는데 나는 인천에 살고 있어서 인천 이음카드를 쓰고 있어. 이번에 민생지원금도 인천 이음카드로 발급받아서 꽤 다양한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진짜? 나는 아직 안 써봤는데 혹시 뭐가 좋아?
그거는 내가 알아봤는데 추가 할인이나 인센티브 같은 그런 혜택이 있더라고.
아, 진짜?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을 충전하면 만 원을 추가로 주는 그런 인센티브가 있어.
음.
맞아. 그리고 소득공제율 할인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
최근에 경기 지역 화폐 등을 스물아홉 개 지역상 상품권을 네이버페이 결제 수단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지역 화폐 쓰는 게 좀 더 쉬워지면 좋을 것 같아.
맞아. 카카오페이도 방금 말한 것처럼 관련 서비스를 구축했다고 하더라고. 그런 식으로 점점 더 지역화폐 카드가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아.
맞아. 소비자도 좋고 소상공인도 좋고 경제도 활성화될 수 있으니까.
혹시 다들 햇살론 카드 사용해 본 적 있어?
서민금융진흥원에서 발급하는 신용카드 아니야?
응, 신용카드 발급이 어려워 할부, 포인트 등 이용 혜택에서 소외된 저신용자 분들의 금융상품 선택권을 확대하고 건전한 소비로 이어질 수 있도록 신용카드 발급을 지원하는 상품이야.
음, 그런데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 연 가처분 소득 육백만 원 이상, 신용점수 하위 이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햇살론 카드 필수 교육을 이수한 자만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도 발급을 받으면 카드사마다 다르겠지만 할인 혜택이 있더라고.
금융 소외계층을 포용하는 좋은 상품인 것 같아.
오늘은 우리의 소비 수단이라는 주제로 이십 대가 실제로 고민하고 사용하는 다양한 소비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오늘 이야기하면서 느낀 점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저는 카드랑 소비수단에 대해서 별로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얘기해보니까 정말 생활 곳곳에 다 연결되어 있는 것 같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혜택도 소비 성향도 생활 패턴도 모두 다 중요하구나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전 지역화폐 카드를 아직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이번 기회에 사용해볼 것 같아요.
다음에도 이십 대들이 이야기하는 솔직 담백한 금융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머니췍!
그래도 일정 한도 이상 쓰면 소득 점수에 영향... 신용점수! <laughs> 죄송해요. 나도 이제 성인이 된 지 몇 년이나 지났는데 당연히 내 카드야.
아, 죄송해요.
파란 별빛이 내려오는 아침, 포근한 햇살 내 어깨 위에 앉아.